재능이 없지만 노력하는 친구, 재능은 있는데 한없이 게으른 친구.
재능 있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재능이 없는데 노력만 해서 자꾸 노력만 강요하는 사람이 <laughs> 너무 힘들어요.
주변에 누가 있었나 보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미술전시 해설가 김찬용입니다. 저희가 기존에 히든 히어로란 컨텐츠로 국내에 숨어있는 멋진 동시대 예술가님들을 많이 소개해 왔었는데요. 잠깐 멈췄다가 이번에 저희가 다시 한번 제대로 소개하고 싶어서 저희 채널 초기부터 지지해 주시고 도움도 사실 주셨었던 탁선경 작가님 모시고 멋진 작품 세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작가님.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드디어 직접 뵙게 돼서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저도 달려왔는데 그 사이 구독자가 저희 초기보다 한 그래도 만 오천 명 이상 늘어서 어, 새롭게 보시게 된 분들이 생길 거라서 간단하게 작가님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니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시각 관련 작업을 하고 있고요. 두 번의 개인전을 열었는데 이천십칠 년에 젠트리피케이션에 좀 문제의식을 가지고 나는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라는 전시를 하나 열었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러니까 십 년간 산 집에서 열한 명의 여성과 쉐어하면서 살았는데 함께한 그 공간과 시간을 기록하는 목소리라는 전을 열었던, 어, 탁선경이라고 합니다.
말씀하신 그 공간이 저희한테 처음에 촬영할 때 빌려주시기도 하셨었던 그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초기 영상 가시면 좀 더 안 좋은 저의 몰골과 함께 그, 그 배경에 또 작품도 이렇게 함께 볼 수 있게 흔쾌히 허락해 주셔서 같이 등장을 했었는데 그 공간 자체가 또 하나의 작품일 수도 있겠네요.
네네. 맞아요. 네. 네, 그 공간을 담고 싶은 게 있었어가지고 그 공간의 시간이랑 그 쌓인 먼지들이랑 그걸 그대로 공간과 함께 그동안 거기에서 작업했던 것들 그대로 전시를 했어요.
작품을 아직 못 보신 분들도 있을 거라서 기존에 해오셨던 작품 세계에 대해서도 좀 소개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원래 졸업을 하고 그 회화 작업을 계속 하고 싶었는데 저는 사실 근데 전시를 계속 하는 것에 대한 회의가 조금 있었어요. 그게 재밌지가 않았었어요.
어, 왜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림을 그리는 거는 좋아하는데 어, 그림이 소통되지 않는 것에 대한 네, 그것에 대해서 조금 어, 이거 혼자만 하는 거는 좀 재미가 없다라는 그런 게 좀 있었고, 그러면 사람들이랑 소통하고 돈도 벌 수 있고 이런 거는 뭐가 있을까 하다가 우연한 기회에, 어, 동화책 작업을 하나 하게 됐고 출판사에서 제가 일러스트를 하게 됐었어요.
다들 하고 싶어 하지 않나요? 음. 아, 일러스트 작업이요?
네, 네. 그래서 거기서, 어, 캘리그라피도 하고 일러스트도 하고 어떤 작업들을 이제 삼 년 정도 했는데, 근데 그 과정에서 저를 점점 더 이제 잃어가게 되는 시간이 되었었던 것 같아요.
아, 아무래도 작품적으로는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작품을 하기 쉽지 않았던 게 이제 아무래도 일러스트라고 하는 거는 상대 소비자나 아니면 편집자한테 그 주도권이 가잖아요. 그리고 계속 수정해야 되고.
그 과정에서 스트레스를 좀 너무 많이 받고 점점 공장처럼 그림을 그리게 되면서 제가 어, 삼 년을 하고 그만뒀는데, 그 기간에 그래도 조금, 어, 근근히 그린 그림들이 이제 뭐 물고기가 들어간 그림이라던가 아니면 나무 형상이 들어간다던가 약간 좀 감성적이고 서정적인 그림들이 좀 있었어요.
확실히 지금 하시는 작업하고는 좀 다른 접근이었네요.
네. 네, 완전히 다른 푸른색, 그다음에 약간 파스텔 톤이라던가 뭐 좀 그런 그림들이 좀 있었고요. 그러다가 출판사를 그만두고 어, 투자를 받아가지고 공간을 하나 이제 열게 됐었어요. 미술 작가가 거기에 그림을 걸어놓고 갤러리 같은 곳에서 음식도 내어주고 뭐 이런 컨셉이었거든요. 근데 사실 그것도 이제 소통의 어려움을 제가 겪으면서 어, 조금 하다가 그만두게 됐고, 그때 큐브 작업이 나오게 됐어요. 네.
음, 큐브 작업에 일단 형상적으로는 이와 같은 형태의 작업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왜 큐브에 관심이 생기셨을까요?
음, 그때 공간이 지하였는데 그 공간이라고 하는 곳에 제가 되게 영향을 받고 있는 것도 되게 느끼고 있었고, 일을 하게 되면서 출판사도 그렇고 일을 하게 되면서 획일화나 이런 것들에 되게 관심을 가지게 됐었어요. 그러면서 큐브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됐었어요. 그 전에 감성적인 그런 감정을 담는 것보다는 구체적으로 생각을 좀 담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 그러면서 이제 큐브를 이용해서 색을 좀 절제하고, 네, 그 형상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리게 됐었어요.
보다 보니까 큐브가 색깔이 좀 한정적으로 사용이 되고 있잖아요.
네. 음.
선택해서 쓰는 색이 있으신 걸까요?
네, 이게 일을 하면서 한다거나 이러다 보니까 작업에 막 이렇게 발산하면서 상상을 하는 그런 에너지들이 점점 점점 저한테는 조금 줄어들었고, 그리고 서양화가 아니라 동양화이기 때문에 갈아놓고 조금 지나면 아교가 썩고 뭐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최대한 어, 색을 좀 줄이고 단조롭게 하는 방향으로 제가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핑크색과 파랑색, 그 다음에 먹을 이용한 검은색, 요 세 가지로만 제가 작업을 하게 되었어요.
음, 음, 그 핑크색과 푸른색 그리고 그 먹색, 무채색이 선택된 게 구체적인 그런 이유가 또 있을까요?
네. 네, 네, 네. 어, 핑크색 같은 경우는 제가 느끼기에는 항상 어떤 상황에서 두 개의 선택지가 있는 듯한 느낌이었고, 네.
음. 아, 오엑스.
<laughs> 두 개의 선택지, 그 다음에 항상 두 개의 이념, 그런 어떤 두 개의 충돌들 안에서의 그런 고민들이 저는 항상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목소리 전 때도 어, 포스터를 만들 때 단지 두 개뿐인가 하면서 이렇게 포스터를 이렇게 시처럼 조금 적은 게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이분법적인 것들 안에 제가 약간 고민들이 항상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둘 중에 하나를 내가 선택해야 하는구나, 항상 둘 사이에 내가 끼는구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들이 계속 되어 왔고, 그것에 대한 색깔이 어, 하나는 핑크, 빨강일 수도 있는데 빨강보다는 조금 더 어리고 새롭고 이런 느낌의 핑크를 쓰고 싶었고, 예.
아, 요, 요런, 요런 느낌이. <laughs>
<laughs> 그리고 하나는 이제 푸른색인데 그것도 아예 파란 거보다는 약간은 살짝 어두운 듯한 푸름이 조금 들어갔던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면 이쯤에서 작품이 또 이분법에 대한 이야기가 색으로 좀 있었잖아요.
네. 네.
밸런스 게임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저희가 질문을 드릴 건데요.
네, 네.
그 둘 중에 본인이 더 쏠린다, 난 여기 감정 간다 하는 걸 바로 삼 초 안에 골라주시면 됩니다.
네, 네.
밸런스 게임입니다. 나는 다시 태어난다면 일론 머스크, 반 고흐.
다시 안 태어나도 저는 일론 머스크예요.
어, 왜, 왜 일론 머스크죠? 그 자본의 매력인가요?
어, 자본의 매력도 사실은 뭐 무시할 수는 없죠.
부정할 순 없죠. 네.
예. 그리고 굉장히 기발하게 계속 뭔가를, 저는 그런 사람들을 좋아해요.
음, 아, 아이디어가 넘치는.
너무 좋아하는 게 많아요, 저는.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작업 파트너를 고를 때 재능이 없지만 노력하는 친구, 재능은 있는데 한없이 게으른 친구.
네.
하나, 둘, 셋.
재능 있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아, 재능 있는 친구.
<laughs> 노력만 하는 사람 별로 안 좋아해요.
아, 아, 재능 있는데 게을러도 상관없다.
<laughs> 재능이 없는데 노력만 해서 자꾸 노력만 강요하는 사람이 <laughs> 너무 힘들어요.
아, 아, 재능 없는데 노력해라라고 계속 얘기하는 상황 자체가 힘들다.
네. 네, 계속 그러면 제가 옆에 있으면 되게 힘들더라고요.
음, 아, 그래요.
네.
주변에 누가 있었나 보네요. <laughs> 누군가 있었던 분위기네요, 이거는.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마지막인데요. 하우스메이트, 같이 작업실 쓰는 분을 고를 때 잘 씻는데 집 청소는 절대 안 하는 친구, 아니면은 집 청소는 너무너무 잘하는데 본인은 정말 안 씻는 친구.
음. 음.
하나, 둘, 셋.
어, 집 청소는 잘하는데 본인은 안 씻는 친구.
아, 왜죠?
어, 이런 친구들 둘 다 살아봤거든요, 제가. 한 친구가 너무 청소도 잘하고 일을 잘하는데 안 씻는 거예요.
어, 어.
근데, 어, 집을 치우는 게 우선이에요.
아, 그쵸.
<laughs> 네.
뭐, 사실 뭐, 저도 예전에 작업실을 방문해 보긴 했었지만, 음, 자유분방한 공간이긴 했었거든요.
네. 굉장하죠.
저희 앵글에는 뭐, 사실 아름다운 모습 위주로 연출이 되기는 했었지만, 음, 작가님은 혹시 어떤 쪽이실까요?
네. 음. 저는 잘 씻고 안 치우는 성격.
아, 그렇군요. 아, 본인이 그러시기 때문에 잘 치우는 사람이 한 명 있으면 괜찮겠다.
<laughs> 네. 네, 네. 저는 너무 어지르는 성- 성격이라 저만 그랬던 게 아니라 어, 미대를 같이 다녔던 동생들이 전부 다 집에서 똑같은 대접을 받고 있었던 거예요. 도대체 뭐냐 너는 왜 돈을 안 버냐. 완전 백수 취급을 받으니까 저희가 어, 나오자, 안 되겠다, 이러다가는 우리가 <laughs> 집에서 자존감이 너무 떨어진다 이래가지고 셋이서 나왔거든요, 마포로. 어, 마포로 나와서 일 년만 살게 됐고, 이 친구들이랑 헤어지면서 그 집에 저만 혼자 이제 있게 되면서 쉐어하면서 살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걸 알고 제가 쉐어를 해서 계속 십 년간 살게 됐어요. 그래서 총 열한 명의 여성들이 거기서 살고 갔어요. 한 번에 열한 명이 아니라 이렇게 계속 이제 뭐 두 명, 한 명 이렇게 순환을 했던 거죠. 문화예술 쪽에 여성들이 많이 왔어요. 문화예술인이 자기 일을 하면서 다른 거를 이제 일을 하면서 월세까지 내고 또 이중삼중에 또 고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저도 매, 매우 힘들었지만 다른 삶을 바라보는 기회가 됐었고 저를 들여다보는 기회가 됐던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
작가님 작품은 딱 봤을 때 어찌 보면 내가 살아온 예술가로서의 삶이나 혹은 이 우리가 사는 이십일 세기의 현실에 던져져야 하는 예술가의 인생 자체가 그냥 이 큐브 하나하나에 담겨있는 형태인 거잖아요.
네. 음.
이 큐브에도 어찌 보면 그 탁선경 작가님이 버텨나간 그 하나하나의 시간이나 공간들이 담겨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작품도 한번 직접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큐브가, 어, 처음에 이제 이렇게 계속 깨적깨적 하다가 큐브 하나가 나왔고, 그 다음에 획일화에 대해서 이제 생각하다 보니까 큐브를 찌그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똑같은 형태로 여러 모양을 뽑아내기도 하고 하다가 이제 핑크로 작업한 것의 초창기 작업이거든요, 이거는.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똑같은 것들 안에 어떤 것 하나가 살짝 돌아가 있는 모양들, 그 다음에 예,
음. 아, 아, 그렇군요. 가운데에만 그래서 색깔도 약간 다르게 돼 있군요.
네, 색깔을 약간 뺀 거는, 음, 글쎄 이걸 다 설명하는 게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예, 예, 각, 네.
그쵸. 너무 설명적으로 보이는 것도 그러니까 직접 보고 느끼시는 게 또. 어, 근데 그냥 가볍게 봤을 때는 사실 생각 못하고 있었던 부분도 잠깐 얘기 들으니까 오히려 발견되는 게 있는 것 같아서요. 이건 그러면은 한국화 재료는 아닌 거죠?
음, 이거는 한지고요.
음.
어, 이거는 아크릴 물감을 썼어요.
아, 채색된 건 아크릴 물감을.
네.
어.
그러니까 분채를 사용하면, 어, 또 느낌이 또 다르거든요. 그래서 분채 아니고 이거는 형광 아크릴을 썼어요.
음.
네.
음, 그럼 재료를 굳이 뭐 꼭 한국화만 쓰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하시는 건 아닌 걸까요?
음, 네. 만약에 느낌이 좋으면 아크릴도 쓸 생각인데 저는 근데 분채 느낌을 되게 좋아해요.
음, 예, 더 좋아하셔서, 음, 주 작업은 그럼 훨씬 좀 그 한국화 재료?
네.
동양화 재료라고 해야 되나요?
동양화제로 네, 쓰고 있고, 근데, 어, 지금 그 목소리전 이후에 제가 작업을 못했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어떻게 할지 지금 아직은 또 몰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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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고민하고 좀 연구하고 있으신 시기군요.
네. 네.
어, 그러니까 작품을 딱 사실 처음에 이미지로만 봤을 때는 그러니까 좀 미니멀한 디자인적인 작품인가라는 생각도 사실 감상자 입장에선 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말씀하신 걸 듣고 보다 보니까 이게 어찌 보면 되게 내밀하게 삶이나 현대인의 이야기가 깊게 담겨 있는 것 같다. 그 작업하신 것도 기존에도 그 젠트리피케이션에 대한 그 생각을 담아낸 전시까지 하시는 거다 보니까 그렇게 관심이 흘러가는 게 그 삶에 영향이 있는 걸까요?
네. 음, 네.
그런 것들에 관심이 가게 되시는 게.
음. 집에서 나오면서 고생을 하면서 <laughs>
아, 현실이 녹록지 않아서 아, 그게 또 영향을 미치게 된 건가요?
네. 그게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집에서 부모님이 너무 저한테는 강했기 때문에 그때는 부모님하고만 싸웠는데 집에서 나오면서 밖에서 겪는 것들이 정말 만만치가 않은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면서 사회를 보게 되고, 그리고 작업을 하는 사람으로서 예술이라고 하는 게 사실 사회에서 그렇게 쓸모가 없잖아요.
그게 자, 저 그게 너무 슬픈 말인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 쓸모, 아, 그게 딱 어찌 보면 작가님 작품하고 맞는 것 같은 게 쓸모라는 이분법으로 사실 예술을 얘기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어쩔 수 없이 좀 냉혹하게 그렇게 평가해버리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서 참 그건 슬픈 말인 것 같긴 합니다.
네. 음. 근데 전 단념했어요, 이제.
받아, 받아들이시기로, 아, 아,
<laughs> 받아들였어요. 쓸모 없는 걸로 하자. 그렇다면 내가 쓸모 쪽으로 생각하는 다른 방식을 생각하지 않으면 많이 울었어요.
어, 갑자기 눈물 날 것 같은데요. 아, 아, 진짜요?
<laughs> 그러니까 뭐냐면, 어, 여기에서 자꾸 그쪽으로만 생각을 해서 제가 분노해봤자 안 되는, 그러니까 저의 냉혹한 현실을 받아들이고 그러다 보니까 자꾸 사회의 구조의 문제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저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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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이게 옛날, 옛날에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예, 그러다 보니까 담을 거면 어떤 사회적인 그런 공간이나 문제가 있는 곳에서 그림과 함께 또는 뭐 글과 함께 전시하고 싶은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혹시 작품 그 보실 수 있는 링크 같은 거 하나만 남겨주시면은 혹시 보시고 어, 나는 이게 하나 좀 소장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한테 문의해 주시면 저희가 매니지먼트를 해서 또 연결해 드리는 것도 의미 있지 않을까 싶어서 괜찮으실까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그럼 그렇게 또 진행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전시 앞으로 뭐 다른 전시 계획은 당장 없으신가요?
<laughs> 네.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 거는, 어, 사실 목소리전이 저한테는 되게 중요했어요.
음,
그 공간을 이동하면서 그리고 그 공간을 기록하면서 내가 앞으로 그림을 더 그려야 할까?
음,
라는 고민을 할 수밖에 없었고, 어찌 보면 그 미술계 안에서 제가 왕성하게 활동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곳 생리를 자세히 알지 못하기 때문에 제가 이런 현상이 벌어질 수 있는 거고, 그래서 그리고 굉장히 이제 많은 것들이 그 공간을 정리하면서 소진이 돼서, 어, 그 채워넣고 싶은 욕구가 되게 많았어요, 그때.
음, 음.
네, 그래가지고 그 다음 작업 같은 경우는 그림을 막 그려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전 기본적으로 제가 성장 욕구가 되게 많거든요.
어떤 욕구? 아, 성장하겠다는 욕구요?
성장 욕구가. 네. 네, 그래서 사람들하고 이렇게 계속 만나면서 제가 이렇게 달라지고 싶고 하는 게 되게 많은데, 그래서 어, 어느 인문단체에 가서 강의를 되게 많이 듣고 책을 읽는 시간을 일 년간 제가 가졌어요.
어. 음, 음, 음,
근데 그러면서 굉장히 많이 에너지가 막 예, 샘솟더라고요.
어, 샘솟, 어,
그 경험이 저한테 어, 이 책이라고 하는 게 사람을 진짜 일으킬 수도 있구나. 이진경 선생님의 그 사랑할 만한 삶은 어떤 삶인가라는 책이 있어요. 사는 삶을 긍정하라가 아니라 사랑할 만한 삶을 살아라. 자기를 보존하고 함부로 목숨 걸지 말아라 라는 문장인데, 이게 니체의 선악의 저편을 강의록으로 이렇게 쓰신 거거든요. 니체가 굉장히 이렇게 에너지를 이렇게 힘을 북돋아주는 철학자더라고요. 그래서 도움을 줬던 책이라서 사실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어, 그곳에서 세미나를 열면서 어, 다른 영역의 작가들, 그 다음에 이제 그 철학하는 분들이랑 이제 같이 공부를 하면서 그 과정을 사실 조금 어, 함께 해나가고 싶은 작업을 하고 싶은 게 있어요.
음.
시간은 좀 걸릴 수 있는데, 어, 네, 그런 작업을 지금 기획하고 있어요. 저는 그런 꿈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계속 그림을 그리면서 그 그림을 그리면서 사는 삶에 그만큼의 돈만 있어도 된다. 그런 내 생활을 유지할 수 있을 만큼의 그 경제적인 것과 그림을 그리든 뭘 하든 어, 즐겁게 주변 사람들이랑 맛있는 거 먹고 그냥 문화예술 즐기면서 하고, 네, 그런 시간을 좀 계속 가지고 싶어요. 그런 게 저한테는 꿈이에요. <laughs>
가족들은 작가님의 작업이나 살아가는 삶에 대해 혹시 어떻게 피드백을 주고 계실까요?
우선 가족은 음, 어, 되게 많이 반대를 했고, 우선 제가 관심사가 너무 많고 미술을 하면서도 끊임없이 바깥에 있는 사람들하고의 어떤 소통 안에서 만들어지는 것을 또 좋아하다 보니까 어, 누군가는 어, 얘는 왜 이거 하다가 저거 하다가 얘는 뭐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이렇게 느끼는 것처럼 가족은 어, 더더욱이나 저를 이해하기가 좀 힘들고 어, 그거에 대한 어, 미안함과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것이 항상 늘 충돌했던 것 같아요.
음.
가족에 대한 어떤 원망, 미안함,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이 조금 섞여 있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이게 가장 어려운 문제였고 저한테는 가장 중심에 있는 문제였거든요. 이해받지 못한다는 것이 가장 큰 외로움으로 다가오는 건데, 최근에는 그래도 가족 때문에 내가 이렇게 이걸 할 수 있지 않았을까. 가족이지만 다른 영역의 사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키고자 하는 것은 굽힐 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사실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예술가로서 그 예술에 대한 어찌 보면 애정으로 어, 자신의 시간을 계속 버텨내고 계신 거잖아요.
음.
저희가 히든히어로란 이런 인터뷰 프로그램을 기존의 다양한 형태로 계속 이어오고 있는 이유도 뭐 어떤 형태로든 뭐 좋은 작품이 됐든 연출이 됐든 자본력이 됐든 세상에 많이 노출되는 작가도 있지만 정말 예술에 대한 사랑으로 좋은 작품을 하면서 시간을 쌓아가고 있는데 어찌 보면 현실적인 시스템 때문에 세상에 못 알려지는 작가들도 있어서 그런 의미에서 더 이렇게 뵙고 소개도 해드리고 싶었던 건데, 지금 그래도 그 시간들을 뭐 힘들긴 하겠지만 현명하게 잘 견뎌내고 계속 앞으로도 이어가고 계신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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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술가도 사실은 직업이잖아요. 근데 돈을, 돈이 안 되는 직업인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고민들 안에 저는 그 두 개가 함께 갔으면 하는 게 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냥 나 자체가 어, 쓸모있는 사람인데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저런 것도 할 수 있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이것이 돈도 될 수 있다라는 예술가랑 직업을 분리하고 싶지 않은 게 좀 있네요.
마지막 좀 시그니처 공식 질문을 하나 준비해 놨는데요.
어. 네.
음, 탁선경은 무엇이다 라고 한, 한 문장으로 딱 정의해 주신다면.
음, 다양체다? <laughs> 네.
다양체요. 어, 왜 다양체일까요?
들뢰즈의 개념 중에 다양체라는 개념이 있는데 한 개체가 하나로 규정될 수 없고 되게 다양한 개체이다라는 말이거든요. 어, 저는 하나로 규정되고 싶지도 않고 규정되지 않고 어디든 접속할 수 있고 그리고 그 접속하면서 통로가 되기도 하고 연결자가 되기도 하고 굉장히 다양하게 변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다양한 곳을 거치면서 그렇게 성장해 나가고 싶어요. 네.
너무 딱 맞는, 아, 멋진 정의 같아서요.
아, 감사합니다.
사실 작품 보면서도 뭐 이게 결론적으로는 입방체 형태의 변형인 건데, 이 각자가 이제 서로 다른 다양체가 돼서 이게 진짜 어찌 보면 작가님인 동시에 우리 각자가 되는 것 같아서 어, 이 시간을 통해서 또 보신 분들도 음, 한 번쯤 더 보고 사색하는 그런 시간이 되면 괜찮을 것 같네요.
네네.
어, 오늘 진짜 바쁜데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어, 앞으로 또 승승장구하시고 저희가 또 기회 될 때마다 탁선경 작가님은 또 저희하고 워낙 또 연이 깊으시니까 다음에 또 기회 되면 한 번 더 출연해서 또 예술 얘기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히든히어로 또 숨어있는 멋진 예술가 함께 인사드리기로 약속드리면서 오늘 준비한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관심 있으시면 밑에 링크 타고 탁선경 작가님 작품 많이 구경해주세요. 감사합니다.